류현진 털려 속상함. 우익수 앞에 우중간 떨어졌는데 타구 위치 파악을 못하고, 어? 주자 쓰러졌어요. 뭐죠?
원볼 때렸고 3루수 방면 좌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그리고 3루자 홈으로 2루주자 홈에서 홈 태그 아웃입니다.
볼 하나 지켜봅니다. 주전 3루 공수 3루로 3루에서 태그아웃. 3루에서 아웃되면서 주자가 사라집니다. 풀카운트 피치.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면서 안타입니다. 주자 3루, 공수 3루로. 와, 우익수 고영빈.
입니다. 5번 타자 이현수 선수입니다. 자, 전영남 선수 아웃 카운트 하나만 잡으면, 오, 지금 홈에서 홈스틸! 홈스틸!
그랬습니다. 서강식 선수. 4번 타자 설호진 선수. 4번 타자 설호진 선수. 아, 와, 유격수 1루 잡아서, 와, 슈퍼플레이 유격수. 그리고 7번 20대. 자, 밀어냈습니다. 우익수 방면 안타. 자, 우익수. 자, 1루수. 자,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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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입니다. 우익수 땅볼. 일단 10점차까지 줄일 수 있고, 자, 밀어쳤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와서 이건 우익수가 좋은 수비. 우땅 또 나왔습니다. 아, 라진 선수가 우땅 두 개군요. <laughs> 김상희 선수였거든요. 저거 이루수 몸을 내려서 슬라이드 캐치 1루 아웃입니다. 엄청난 수비. 와, 김기호 선수에게 걸렸어요. 있었던 거고요. 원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방면 좌익수 라인 잡았어요. 김도전. 블루버드 실버.